샬롬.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향기로 풍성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인지능력 성경읽기 이백팔십이 일차 시월 구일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서부터 칠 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예수께서 산에 올라가 산에 올라가. 이 절입니다. 가르쳐 이르시되 가르쳐 이르시되. 삼 절입니다. 마태복음에서 산상설교는 분홍입니다. 분홍으로 칠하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 사 절입니다. 애통하는 자, 애통하는 자. 오 절입니다. 온유한 자, 온유한 자. 육 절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칠 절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 긍휼히 여기는 자. 팔 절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 마음이 청결한 자. 구 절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 화평하게 하는 자. 십 절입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십이 절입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십삼 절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 너희는 세상의 소금. 십사 절입니다. 세상의 빛이라. 세상의 빛이라. 십육 절입니다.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십칠 절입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십팔 절입니다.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이십이 절입니다. 형제에게 노하는 자, 형제에게 노하는 자, 라가라 하는 자, 라가라 하는 자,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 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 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이십사 절입니다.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예물을 드리라. 예물을 드리라. 이십팔 절입니다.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간음하였느니라. 간음하였느니라. 이십구 절입니다. 만일 내 오른 눈이, 만일 내 오른 눈이, 삼십 절입니다. 또한, 또한 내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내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삼십이 절입니다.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간음함이니라. 간음함이니라. 삼십사 절입니다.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삼십오 절입니다. 땅으로도, 땅으로도, 예루살렘으로도, 예루살렘으로도. 삼십육 절입니다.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삼십구 절입니다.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사십이 절입니다. 내게 구하는 자에게, 내게 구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거절하지 말라. 사십사 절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며, 원수를 사랑하며 위하여 기도하라. 위하여 기도하라. 사십팔 절입니다. 하늘에 계신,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육 장 일 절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삼 절입니다. 너는 구제할 때에, 너는 구제할 때에 은밀하게 하라. 은밀하게 하라. 육 절입니다. 기도할 때에, 기도할 때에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칠 절입니다. 중언부언하지 말라. 중언부언하지 말라. 구 절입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아버지여 이름이. 십 절입니다. 나라가, 나라가 뜻이, 뜻이 이루어지다. 이루어지다. 십일 절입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십이 절입니다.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십삼 절입니다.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십육 절입니다. 금식할 때에, 금식할 때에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십구 절입니다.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이십일 절입니다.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이십사 절입니다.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이십오 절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이십육 절입니다. 공중의 새, 공중의 새. 이십팔 절입니다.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삼십일 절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마실까? 입을까? 입을까? 삼십이 절입니다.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삼십삼 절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칠 장 일 절입니다. 비판하지 말라. 비판하지 말라. 오 절입니다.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칠 절입니다. 구하라. 구하라. 찾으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문을 두드리라. 십일 절입니다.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십이 절입니다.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십삼 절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십오 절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이십 절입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이십이 절입니다. 그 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그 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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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리니 하리니. 이십삼 절입니다. 그때에 내가 그때에 내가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떠나가라 하리라. 떠나가라 하리라. 이십사 절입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이십오 절입니다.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이십육 절입니다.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이십칠 절입니다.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이십팔 절입니다. 다시 노란색으로 칠하겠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십구 절입니다. 이는 이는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이 아니함일러라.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이 아니함일러라. 아멘. 이렇게 하여 오늘 우리는 마태복음 오 장에서부터 칠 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유명한 산상수훈이 시작되는 장입니다. 전체의 구성은 설교 형식을 갖추었습니다. 다른 어떤 설교보다 실제적인 교훈을 많이 다룹니다. 우리의 귀에 익숙한 말씀들이 나오는데요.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그리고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하게 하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오 장 십이 절 상반절 말씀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육 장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행해야 하는 생활을 말씀하십니다. 특히 사람에게 보이려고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하셨습니다. 구제할 때, 기도할 때, 금식할 때 우리가 어떤 자세로 해야 할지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말씀 중에 보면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놀라워했다라는 것은 신비한 사건을 체험할 때 느끼는 감탄적인 감정이 섞인 경이감입니다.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치심은 분명한 진리로 계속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며 예수님의 말씀에 놀라워하고 예수님의 권위를 높여드리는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인지능력 성경 읽기에 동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